네, 이렇게 PyCharm에서 아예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려고 할 때 Pycharm 시작된 곳에서 오른쪽 위에 New Project를 보통 누르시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프로젝트가 만들어질 location, 이 앞에까지가 원래 있던 폴더고 뒤에 폴더 만들어서 진행을 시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browse를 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이렇게 디렉토리가 나와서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이 앞에 그 색깔 칠해져 있지 않던 앞쪽까지가 원래 폴더가 존재하는 거고 그 뒤에 이걸 원래 만들어서 하는 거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파이썬 프로젝트라는 게 아까 아마 만들어졌었나 봐요. 그래서 프로젝트 이라고 지금 이름이 붙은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이 environment using을 할 때 선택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죠. virtual env, pipe env, conda. 저는 conda를 고르고 여기서 이 conda 점 exe 요거가 자동으로 잡혀 있었어요. 근데 이게 어, 잡혀 있지 않으신 분들도 계셨죠. 만약에 previously configured interpreter 같은 거 했을 때는 과거에 이거 시행해 보신 적이 있으면 아마 이렇게 나올 걸로 예상이 돼요. 그리고 요 아래 여기 create 어, main 점 py 요거를 누르시고 그냥 간 경우에 main 점 py가 만들어지면서 내가 실제 실행할 py가 아니라 다른 이름의 py 파일이 만들어지게 된 거죠. 잠깐만요. 다시 한번 new project에서 아예 new folder 하나 만들어서 해볼게요. 고 여기가 환경이 지금 새로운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environment의 약자로 이엔브이에스가 있는 거고요. 그 environment 환경이란 뜻이고 환경이 테스트가 만들어져요. 테스트한 이름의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가는데 new environment 저는 이렇게 진행을 했었기 때문에 괜찮았던 거고 그 다음에 create a main file 한번 그대로 진행해 볼게요. 이렇게 그냥 만들어졌을 때 바로 메인에 보이는 거 메인 점 파이를 아까 만든다고 했었잖아요. 메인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py 확장자의 파일이라고 보면 돼요. 확장자라 하는 것은 JPG, 뭐 PNG 파일 이런 식으로 어떤 파일의 형태를 말하는 거죠. 그 확장자, 형식 확장자가 있는데 그게 피와이인 거예요. 그것에 프로젝트가 만들어지면은 그 계속 돌아가게끔 만들 메인 화면, 메인이 있기 때문에 그 메인 점 파이라고 그냥 기본 제공을 하고 있는 건데요. 그래서 여기 보면 뭐라고 되어 있죠? print underbar hi 라고 하는 게 있고 거기 name을 넣으면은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근데 그 name이 기본적으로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PyCharm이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그냥 실행을 바로 해볼게요.
그러면 지금 이 파일이 지금 실행이 된 거예요. F 드라이브에 있는 git 파일 안, git 폴더 안에 있는 rec 폴더 안에 있는 테스트 폴더 안에 있는 main 점 피와이가 실행이 된 겁니다. 어떤 새로운 막 말도 안 되는 게 실행된 게 아니고 이런 파일이 그냥 여기서 기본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실행이 된 거예요. 그래서 hi, pycharm 이라고 하는 것이 실행이 된 거죠. 아, 이게 어, define 되어 있는 함수다 라는 건 알겠고, 근데 여기 if문이 있고 막 underbar 두 개 있고 막 이게 너무 이게 어려워 보일 수가 있는데요. 이런 거는 어, 파이썬 쪽에 이제 구조가 있어요. 뭐 클래스, 뭐 object 이런 구조가 있는데 그 구조를 아직 공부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렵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중요한 거는 여기 print hi라고 할 때 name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진행이 된 거고 요 name이 PyCharm이었다. 거기까지만 일단은 이해를 하시고요. 이게 hi가 이 PyCharm을 갖고 넘어갔을 때 그 PyCharm이 이 name이라는 거가 된 거고요. 그 name이 요 아래 들어와서 실제로는 이 코드를 수행한 거죠. print hi, name 요거를 실행을 한 거예요. 자, 그리고 눈치채셨겠지만은 이 PyCharm에서 뭔가 실행이 다 원활하게 이루어졌어요. 그러면은 어떤 프로세스가 finished, 완료되었다. with exit code 제로 라고 돼 있죠. 뭐냐면 exit code라는 거는 어떤 에러가 났는지 안 났는지를 알려주는 건데 영이라는 거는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에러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exit code 제로는 어, 완료가 잘 됐다 라는 뜻인 거고요. 마이너스 일, 뭐 마이너스 삼, 막 이런 식으로 에러가 떴은, 떴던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럼 떴던 분들은 이제 그거의 이유가 빨간색으로 보통 에러가 나오게 되는데 그걸 찾아서 올라가셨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올라가서 해결을 하신 거죠. 이런 게 메인이었는데 제가 메인을 바로 보여드리지 않고 여기서 추가를 했었죠. 이렇게 new로 해가지고 파일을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 파이썬 파일을 바로 만들어도 되니까 파이썬 파일을 바로 가서 이렇게 이름을 만들자고 했던 거고, 그래서 테스트, 뭐 아까 전에는 그냥 테스트라고만 했었는데 테스트 테스트라고 해볼게요. 그럼 테스트 테스트라고 하는 이 py 파일이 만들어진 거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가 실행을 하면은 테스트 underbar 아 테스트 대시 테스트가 실행이 되면 제일 좋은데 아까는 똑같이 hi, pycharm만 나오죠. 바로 이 메인 요 파일을 안 바꿔주면 안 되는 거예요. 여기 보면 분명히 run main이라고 영어가 나와 있죠. 그리고 바로 옆에 뭘 실행하는지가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사실 어, 내가 지금 어떤 행동을 할 때 과연 어떤 것을 수행하고 있는가에 대한 관심을 조금 더 가지신 분들은 바로 해결하셨을 거고, 그렇지 않고 그냥 따라가기만 하신 분들은 이제 많은 어려움 종착을 하신 거죠. 그래서 결국에 스스로가 어떤 태도를 갖고 있느냐가 이 학습의 정도를 달라지게 해요. 능력이 높고 낮은 게 아니잖아요. 이거는 그냥 경험을 해봤고 안 해봤고의 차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요거를 바꾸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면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Edit Configuration 가고 방금 말했던 확장자 이름을 찾아보는 거죠. 내가 지금 실행하고자 했던 것은 메인이 아니었는데 메인이 실행이 됐으니까 메인 찾아가 보면은 여기 메인 점 피와이가 있죠. 아, 그래서 이 패스라는 게 경로라는 뜻이라는 거를 알면 더 좋고요. 이것의 스크립트, 지금 우리가 막 적었던 게 스크립트예요. 그 스크립트가 어, 있구나. 그래서 그 스크립트 찾아가야 되겠죠. 이렇게요. 이렇게 찾아가면은 이제 실행이 가능해지는 거죠. 그래서 test 대시 대시로 바뀐 거를 볼 수가 있고 run test 대시 대시 이렇게 보일 거고 다시 누르면 이번에는 hi PyCharm이 사라졌죠. 이 빈 것이 지금 실행된 겁니다. 자, 이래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지금 하얀 화면까지 만드셨을 거예요. 그러면 그 이후의 강의를 쭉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플라이트, 비행체에 대한 그림도 드리고 있거든요. 이거 받아서 하시면 되고요. 이 폴더 안에 푸시면 됩니다. 여기 폴더 안에 지금 이런 그 파일들이 존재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지금 화면, 화면 만드는 거는 결정을 했어요. 근데 이제 플레이어, 그러니까 지금 비행체라고 결정했던 그 플레이어가 어떤 형태를 갖고 있는지를 정해야 된단 말이에요. 저는 크기를 결정했습니다. 사실은 그 말씀드렸던 픽셀 있잖아요. 그 픽셀에 맞춰가지고 그 그림의 픽셀에 맞춰가지고 결정하시면 좋아요. 아이고. 저는 이렇게 할 때 제일 깔끔하게 진행이 돼서 이렇게 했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폭이 육십이고 높이가 백십육 픽셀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 플레이어가 누군지를 알려줘야 되잖아요. 위에서 말한 플레이어가 어떻게 이제 정의가 되는가를 설명드릴게요. 자, 플레이어는 정의가 이렇게 equal로 해가지고 진행이 돼야 돼요. pygame 점 image load를 해와야 되는 거죠. 이미지를 가져온다 할 때 이 image load라는 걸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flight 점 제이피지라고 여러분께 제공이 됐어요. flight 점 제이피지가 어딨냐? 바로 여기 있습니다. flight 점 제이피지 보시죠. 자, 그래서 이제 플레이어가 어, 선언이 됐어요. 근데 이 플레이어가 안 쓰였기 때문에 아직 회색으로 그냥 나와 있죠. 그러면은 이 플레이어를 이제 화면에 출력하기 위해서 또 하나의 함수를 만들어야만 합니다. 자, 이게 뭘 말하는 거냐면요. 우리가 그때 이 플레이어 주석 달았던 거 기억하시죠? 화면에 반복 출력해야 되고 또 이용도 가능, 이동도 가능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자, 그러면 요거 플레이어를 갖고 올라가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지금 플레이어가 정의가 됐는데, 크기는 정의가 됐는데 이 화면에 반복 출력되는 거에 대해서는 아직 정의가 안 내려졌잖아요. 이것을 바로 코딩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밑에 가져가서 그러면 진행을 할게요. 자, 화면에 반복 출력한다 라는 거를 지금 보면 플레이어뿐만 아니라 적도 계속해서 화면에 출력돼야 되고요. 미사일도 반복 출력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하나의 기능을 만들어 놓고 이 대상만 바꿔가면서 사용해야겠구나 라고 정의를 내리면 제일 좋습니다. 뭐냐면요. 여기다가 define draw 그립니다. 뭘 그리냐면 object를 그릴 거예요. Object라는 게 그러니까 우리 우리가 원하는 어떤 대상이 있는데 그 대상을 그리겠다라는 뜻에서의 object예요. 그래서 오비제이라고 일단 약자를 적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려질 때 X 위치, Y 위치를 정해주면 거기에 뿅 하고 나타나길 바라는 거예요. X, Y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어, 아까 전에 이제 그 스크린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서 똑같이 이게 사용될 거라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스크린 점 blit, 이게 뭐냐면요. 그림이 그려질 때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게 스크린이 뭔지 기억나시죠? 이 위에서 파이게임에서 display set mode 했던 그 스크린입니다. 요 스크린의 크기가 결정되어서 여기에 들어가 있었는데 이 들어가 있던 것의 특정 기능이 화면에 계속 그런 거를 보여주게 되는 거예요. obj 그리고 x, y 이렇게 해주면은 아까 말했던 x, y가 정보로 들어와 가지고 이 object가 x, y의 위치에 게시되도록 하라, 표현되도록 하라 라고 하는 그런 함수가 만들어진 거예요. 네, 이게 지금 새롭게 알게 된 정보, 이게 새롭게 알게 된 정보고 여기에 입력 인수가 들어오는 것도 처음 하셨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상당히 난이도가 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난이도가 좀 있는데 이게 바로 우리가 이제 머신러닝 기법들이나 이런 걸 사용할 때 입력을 받아와 가지고 그 데이터, 기존에 훈련했던 어떤 데이터가 있으면 그 데이터를 가져와 가지고 그 아래에서 다시 연산을 할 때 많이 쓰이는 대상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받아와서 그것이 실제로 이 안에 함수에서 실행이 되도록, 함수 안에서 실행이 되도록 이렇게 가져다 쓰는 연습을 이걸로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제 쓰일 수 있는 새로운 함수가 선언이 된 겁니다. 그러면 이제 만든 거를 한번 가져가서 써봐야겠죠. 여기다가 이제 음 원래 계속 화면에 계속 출력하고 있는 게 뭐였죠? 요 스크린을 fill하고 있는 얘를 출력하고 있었잖아요. 이 밑에다가 이렇게 draw object라고 우리가 만들었던 그 함수를 붙여 넣었어요. 자, 아까 혹시 이 안에 내부가 기억나시나요? 그래서 사실은 요걸 갖다 붙여 넣을 때 이 전체를 다 가져오는 게 좀 보기가 편해요. 이렇게 해서 이거를 가져오는 게 좀 편합니다. 그리고 앞에 define은 지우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대상들이 다 나와 있어요. 그런데 object, 그 대상이 비행체만 있는 게 아니고 비행체, 적, 미사일 세 가지 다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중에 한 개 어떤 object 중에 한 개 어떤 플레이어를 일단 화면에 보여야 하니까 이렇게 플레이어라고 정하겠습니다. 이 플레이어가 뭐다? 바로 위에서 이 플레이어라고 정의했던 것이라는 겁니다. load 해온 거죠. 이미지를 불러왔던 그 그림, 그 그림을 요 아래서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x, y에 대해서 정의를 내릴 필요가 있겠죠. 위치를 정해야 되니까요. 어, 그러면 그 위치를 어디다 정해야 되냐? 어, 여긴 지금 while문 안에다가 정의를 막 해버리면은 계속 거기만 위치하게 될 테니까 이 while문 바로 위쪽에다가 정의를 내리면 되겠죠.
X는 무엇, Y는 무엇 이렇게요. 자, X는 어, 어떻게 표현하면 편하냐면요. 우리가 윈도우 화면을 이렇게 보여줬잖아요. 그 팔백, 육백이라고 일단 결정했잖아요. 그 팔백, 육백 기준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 위치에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예를 들면 팔백에 육백이라고 만약에 적을게요. 그러면 얘가 어디 있을까요? 팔백에 육백이라고 했을 때 만약에 엑스, 와이가 왼쪽 위에서부터 채워진다고 하면은 가장 오른쪽 아래에 있을 수도 있겠죠. 이거는 이 언어마다 다르고 이 차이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기억하시지 마시고 어쨌든 팔백이 육백이라고 하는 그 크기 안에 가장 끝쪽에 있겠다라고만 감을 갖고 계시면 돼요. 그러면 그런 거에 이제 절반 정도 있으면 좋겠다라고 만약 가정을 한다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팔백 곱하기 영 점 오를 하면 되겠죠. 다른 말로 했을 때는 사백이 될 테고요. 다른 말로 했을 때 삼백이 되겠죠. 사백이 삼백에 위치하면 딱 가운데에 있겠죠, 아마도. 그런 거를 조금 더 명칭을 이제 바꿔서 할 수도 있어요. 뭐냐면 아까 screen underbar height width 다 정해놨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그냥 가져다가 쓰면은 요 설정을 바꿔도 알아서 계속 조정이 되겠죠. 그래서 이 원래 이름, 음, 저희가 내렸던 변수 이름을 가져와서 쓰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스크린이 계속 바뀌어도 이 딱 정중앙에 존재하게끔 만들어진 겁니다. 근데 이게 사실은 어, 어떻게 채워지는지를 말씀드리면요. 이 가장 왼쪽 위에서부터 이렇게 채워져요. 그래서 아까 말했던 팔백, 육백은 사실은 오른쪽으로 팔백, 아래로 육백으로 내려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 점 칠오를 곱하면 아래로 내려가는 거죠, 그만큼. 그래서 약간 y는 좀 내려갈게요. 조금 더 밑에 있게 한 삼분의 이 정도, 그러니까 사분의 삼만큼 내려가게 하는 겁니다. 이거 이제 대충 기억하시겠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만약에 팔백이 육백이라고 하면은 원래는 여기 사백이 삼백, 여기 가운데가 위치였다고 할 수 있는데 영 점 칠오를 곱하면 이게 삼백이 아니라 더 내려가겠죠. 이쯤 내려간다는 거예요. 지금 제가 마우스로 표현하고 있는 이쯤에 표시가 된다는 겁니다. 네. 자, 그러면은 한번 실행을 걸어볼까요? 플레이어. 네. 플레이어. 테스트.
왜냐하면 여기 define 부분에 지금 빨간 줄 보이시죠? 이게 정의가 안 내린 걸로 기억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줘야지만이 전체가 아, 지금 음, 제어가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랬고, 그랬더니 아까 플레이어가 회색이 되어 있는데 음, 이건 실행이 되면 바뀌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안 됩니다. 왜냐면 플레이어가 정의가 안 내려져 있기 때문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어디가 문제인가를 체크해야 되겠죠. 뭐가 체크해야 될 부분일까요? 이건 사실 아까 에러 났던 분들이라면 아마 체크를 한번 더 편하게 하실 수 있는데 어디가 바뀌어야 되는 걸까요? 바로 이게 이 범위를 바꿔서 바깥에까지 넘어가서 사용이 돼야 되니까 여기가 플레이어가 들어가야만 하겠죠. 그랬더니 이제 아, 아래에서 사용되는구나 하고 얘가 인식을 해서 회색이 하얀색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이제 화면 안에 표현이 됐어요. 자, 아까 말씀드린 그 위치가 어, 팔백, 육백 그 안에서 이렇게 정의된다는 걸 보셨을 텐데요. 근데 아, 여기서 뭔가 조금 음, 왜 이럴까 싶은 데가 있을 거예요. 혹시 눈치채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요 지금 플라이트, 이 비행체가 딱 중앙에 있는 느낌이 드시나요? 지금? 그리고 아까 영 점 칠오 위치라고 했는데 과연 여기가 사분의 삼 위치에 있는 걸까요? 아니죠. 중앙 한 이쯤 되어 보이고요. 영 점 칠오 위치는 요 정도 돼 보여요. 왜 그런가? 바로 이 그림이 그려지는 시작점이 여기가 잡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그림의 시작점이 여기고 여기 영영으로부터 이렇게 그림이 그려진 거고 아까 육십이었고 아래로 백십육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육십, 백십육이 채워진 겁니다. 아하, 그러면은 한 육십이었으니까 이게 사실 전체 팔백에서 봤을 때는 되게 작은 수치이긴 하잖아요. 그래서 한 영 점 영오 정도 조금 더 이동을 해주면은 왼쪽으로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한번 시도해 볼까요? 지금 영 점 오에다 그리라고 했는데 이걸 만약에 영 점 영오를 빼는 거죠. 이거 좀 눈에 잘 보이시게 영 점 영오를 빼볼게요. 곱하기를 할 때 이 계산이 안 됐어요. 이렇게 빼주는 게 눈에 더 보기 좋으시겠네요. 이렇게 하면은 네, ing 딱 가운데로 왔죠. 그래서 이런 것처럼 음, 명확히 픽셀 개념을 갖고 있으면 조금 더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뭔가 나중에 시각화 하시거나 이럴 때도 고려하시면 좋아요. 물론 프로그램마다, 그 라이브러리 패키지마다 다릅니다만은 그런 개념을 일단 한번 경험하셨으면 나중에 좀 더 응용이 편하다는 점, 그 플라이트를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걸 지금 아까 요거 대명사로, 그러니까 정의 내렸던 전역 변수로 어, 변동했기 때문에 지금 이게 뭘로 바뀌든 간에 똑같이 이동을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를 들면은 이게 오백에 뭐 이백오십으로 바뀌어도 네, 이런 위치에 존재하게 되는 거죠. 근데 지금 뭔가 화면이 출력이 좀 이상하게 됐는데요. 왜냐하면 아까 그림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지점에서 시작을 하는데 이 그림이 너무 커서 아래까지 침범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되고 예를 들면 위에만 바꾸고 아래만 바꿔본다고 하면 네, 이렇게 바꿀 수도 있겠죠. 그러면 다음으로 윈도우 자체에 이름을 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켰을 때 그냥 pygame window라고 멋없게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내가 어떤 걸 하고 싶은 건지 이 타이틀이 보통 나오게 되는데 어, 여기는 지금 안 정해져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럼 타이틀을 한번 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게임에서 이 디스플레이 부분을 걸어, 건드렸던 부분이 있었죠. 여기 set mode라고 이렇게 있었는데요. 여기에서는 pygame 점 디스플레이는 똑같이 진행이 되고요. 세트까지도 같아요. 근데 이번엔 뭐다? 모드를 바꾸는 게 아니고요. 캡션을 바꾸는 것입니다. 캡션이라고 말하는 게 어, 자막도 캡션이라고 부를 때가 있고요. 그러니까 텍스트와 관련된 것들을 캡션이라고 많이 부릅니다. 저는 이 비행체 vs alien 이렇게 해볼게요. 그래서 지금 했더니 이제 여기 위에 윈도우 이름이 flight vs alien으로 바뀌었죠. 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원하는 형태의 이 기본 변화를 가져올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변동 코드들을 한번 더 쓱 보여드릴게요. 위에서부터 천천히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져 갔습니다.
네, 그리고요. 이제는 다음에 이제 그 비행체가 이동을 하는 것에 대해서도 진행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변화에 대해서 이동을 한다 라는 거는 결국 좌표가 변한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이 안에서 좌표를 결정하는 것이 무엇이었냐? x, y였다는 거죠. 그러면 그 x, y가 변동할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표현하기 위해서 x underbar change라고 해보겠습니다. 일단 시작점은 영으로 시작하는 거죠. 변화가 없겠죠, 처음 시작할 때는. 그런데 이 만들어 놓은 요 변수를 while문을 돌면서 키보드 버튼이 눌렸을 때, 키보드 버튼이 오른쪽으로 갔을 때 혹은 왼쪽으로 갔을 때 이렇게 비행체 그림이 움직여질 수 있도록 준비해 놓은 변수 이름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다음 시간에 요 비행체가 이동하는 거, 그리고 이제 에일리언이 나타나가지고 그 에일리언이 내려오는 거 등등의 다음 진도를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고요.